안녕하세요. 랫츠앵입니다. 오늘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익숙하면서도 가장 중요한 자산 중 하나, 테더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 코인의 존재가 코인 시장 전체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어떤 역할을 할 것인지 차근차근 풀어보겠습니다. 테더는 이천십사 년에 처음 출시됐습니다. 원래 이름은 리얼코인이었고 이후에 테더로 이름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이 코인의 가장 큰 특징은 미국 달러의 일 대 일로 연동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즉, 일 유에스디티가 이론상으로 일 유에스디와 동일 가치가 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왜 이런 코인이 만들어졌냐면 블록체인 상에서 비트코인, 이더리움처럼 가격이 급등락하는 코인 대신 안정적 디지털 달러 대체 수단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코인에서 스테이블 코인 전환이 잦고 글로벌 송금 거래에서 어, 변동성 리스크를 어, 낮추기 위한 도구로 유에스디티가 등장했습니다. 테더의 첫 단계는 어, 비트코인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한 오미 프로토콜에서 시작됐습니다. 이후 이더리움, 트론 등 여러 네트워크로 확장되면서 유동성과 사용처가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성장 과정에서 논란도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준비금 투명성 문제와 규제 리스크입니다. 테더 측은 모든 유에스디티가 준비금에 의해 일 대 일로 뒷받침된다고 주장했지만 과거에는 이 점이 실제로 명확히 확인되지 않았던 적이 있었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앞으로 테더는 어떤 역할을 할까요? 디지털 자산 시장이 더 커지면 스테이블 코인의 수요도 계속 확대될 겁니다. 특히 글로벌 송금, 디파이, 엔에프티 시장 확대와 함께 유에스티의 활용도 늘어날 수 있으며 이미 막대한 규모의 준비금 및 채권 시장 등 전통 금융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 준비금 규제 강화, 미국 및 유럽의 감독 강화 등이 변수가 있고 유에스디씨와의 경쟁과 시장 신뢰 저하 가능성도 있어 리스크가 전혀 없는 건 아닙니다. 앞으로 유에스티를 어떤 용도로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로 생각됩니다. 유에스디티는 어, 보관 수단이라기보다 유동성 대기 자산으로 활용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테더, 유에스디티의 탄생부터 역할에 대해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에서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안정성이 있다는 것은 하나의 무기가 됩니다. 유에스디티가 가진 안정성과 유동성 허브로서의 위치를 이해하면 시장에서도 더 유리하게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 또한 거래소 간의 이동에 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트론 네트워크 기반으로 국내 거래소와 해외 거래소 간의 이동에 정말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테더에 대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것 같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투자에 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이는 투자 결정과 결과에 대한 책임을 의미하며 정보 제공자는 법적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